새벽을 깨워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며 도우시는 주님의 그 선하신 손길을 풍성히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바울이 공회 앞에서 진술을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안 했지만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11절 말씀에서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너는 이같이 증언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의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그의 심령을 다시금 담대하게 만들어 주시고 난 이후에 이제 사도 바울 가운데 일어난 그 사건들을 오늘 만나게 되죠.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또 비전을 주시고 또 소망을 주셨다면은 아마 그 비전과 소망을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우리 삶에는 늘 평탄과 또 형통의 삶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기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과 소망을 이루어가는 그 걸음걸음 가운데는 물론 형통한 길도 또 평탄한 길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과는 좀 반대되어지는 그 걸음을 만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시고 난 이후에 그가 만나게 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아멘. 바울이 공회로 끌려오고 난 다음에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상실시켜버린 그 유대인들이 더욱 분해서 이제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맹세하면서 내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하는 굳은 결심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40명이나 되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바울을 죽이기 위한 새로운 계획을 세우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이제 바울을 다시 신문하게 하기 위해서 이 공회로 끌고 오게 하십시오. 그러면은 이 예루살렘으로 내려오는 그 길에서 우리가 매복하였다가 바울을 죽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관계를 꾀하게 되는 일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은 일로 사도 바울을 죽이기 위한 계획은 실패하게 되죠. 그들이 굳은 결심을 하고 이런 계획을 세웠던 것을 바울의 생질이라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하여서 듣게 하고 그들의 계획이 수포로 만들게 하는 그런 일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지게 됩니다. 사실 쓸쓸히 죄수의 신분으로 그저 처량하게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 사도 바울은 그들의 유대인들의 관계와 계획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의 보호와 호위를 받으면서 가이사랴까지 내려가게 되는, 그리고 이 벨릭스 총독 앞에 서게 되어지는 그런 일을 만나게 됩니다. 어쩌면 유대인들의 관계와 그들의 계획이 없었다면은 그저 쓸쓸한 죄수로만 그의 걸음을 옮겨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이 유대인들의 관계와 그 계획을 무산시켜 가면서 여러 군대의 호위를 받으면서 로마로 걸음을 옮겨 나아가는 그 첫 걸음을 떼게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처럼 험난한 인생의 여정을 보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은 그저 죄수의 신분이 아니라 자유로운 몸을 가지고 로마까지 걸어가게 만드시면 가장 좋은 방법일 텐데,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이 죄수라는 신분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또 유대인들의 죽이고자 하는 이런 관계를 만나게 하시고, 또 이것을 뒤집어서 로마 군대의 호위를 받아가면서 로마의 자리까지, 로마까지 걸어가게 만드는 이런 복잡한 여정을 만드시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11절 말씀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주님께서는 바울 곁에 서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즉 바울 곁에서 바울을 인도하시는 그 모든 손길은 세상의 손길이 아니라 주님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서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담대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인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까지 걸어가는 그 모든 걸음 가운데 인간의 계략과 여러 사람들의 계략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로마까지 걸어가는 사도 바울의 그 걸음은 절대로 멈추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왜 그런가요? 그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는 바울에 가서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더 나아가 이 로마에서 사도 바울이라는 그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인격과 삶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환난과 환난 가운데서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여 주시면서 그가 그 모든 상황과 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게 하셨고, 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본 그 바울의 인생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사도 바울을 이렇게 어려운 상황, 또 여러 상황들을 만나게 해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줌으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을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도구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그의 삶 가운데 여러 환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호하고 계시는 것이죠. 세상의 어떤 세력이 바울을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신다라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을 안다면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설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환난에서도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나아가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닥치는 그 환난을 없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계속되는 환난에도 낙심하지 않고 곁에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 배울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계획이 생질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또 하나님께서 로마의 군인들을, 여러 군인들을 통하여서 바울을 이송해 가는 그 작업들이 그저 우연히 일어난 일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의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세상의 일, 또 인간의 계획은 절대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계획이 여러 가지 세워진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계획만이 세워진다라는 것을 이 생질의 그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 담대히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의 능력인 것이죠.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여러 계획과 우리의 계획과 또 인간의 계획이 수많이 세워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은 다 부질없는 것들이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기 때문에 담대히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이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역사하시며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을 만들어내심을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사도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오늘도 기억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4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 내가 알았도다. 아멘.
우리 삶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가운데 더하거나 덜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만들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 우리가 마음대로 더하거나 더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삶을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만 오롯이 드러날 뿐이라는 것이죠. 혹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계획한 것이 무너지는 그런 인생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자리에서도 우리는 담대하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왜 그런가요? 그 자리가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것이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을 통하여서 세워지는 그런 증거되어지는 자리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가 세운 계획대로 따라 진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세워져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되어지는 일들 가운데서 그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고 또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배워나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환난에서 세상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법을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신앙의 부요라는 것은 많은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 삶을 이끄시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